반갑습니다. 주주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시장이 오후 들어서 좀 보합권으로 접어들면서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경우에도 오늘 오후에 이제 보합권에서 주가의 등락을 좀 보이고 있는데, 오늘 시장은 카카오게임즈가 급등을 한 데서 다 했다고 볼 수가 있죠. 오늘 카카오 차트 분석과 카카오게임즈 급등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좀 중화권 증시에서부터 단기 유동성을 좀 축소할 수도 있다. 이 유동성이 다시 지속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이런 단기 유동성 우려가 돌면서 우리 증시도 오후에 약보합세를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이 금리 인상기, 이 긴축 시기의 사이클과 이제 우리가 투자해볼 수 있는 전략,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심도 깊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바로 봅시다. 자, 오늘 카카오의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은 이제 16만원 구간에서 이제 좀 저항으로 바뀌면서 살짝 보합권 그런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 시초에 나왔던 그런 차익 실현세에 대해서 바로 이렇게 주가를 말아 올려주면서 이제 양봉 띄워주고 있고요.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16만원 구간에 빨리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재안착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요 가격대 16만원 구간 이렇게 체크를 해보자면은, 어제만 하더라도 지지로 좀 작용이 되면서 고점과 저점을 높여왔던 데 비해서 이제 오늘은 어느 정도 시장의 영향도 있고, 그러한 영향으로 이제 좀 16만원 단기 지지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구간 빠르게 탈환을 해주느냐 마냐에 따라서 단기적인 방향성이 갈릴 수도 있겠다. 빨리 안착을 해준다면은 무난하게 상승 추세 이어가줄 수 있고, 바로 조금 주가 회복이 어렵다면은 조금 더 조정 수렴이라던가 조정이 조금 더 기간 조정이라던가 단기 가격 조정이 조금 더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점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수급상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점 긍정적으로 체크가 되고요. 자, 정리를 해보자면은 기술적으로 16만원 위로 자리매김 해주는지가 중요한 변곡 포인트, 단기 변곡 포인트로 잡을 수가 있고, 단기 수급상 외인과 기관의 특히 연기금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
이 정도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카카오게임즈의 상승이 아무래도 오늘 시장에서 다 했다, 오늘 주인공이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강한 시세가 나왔던 하루입니다. 카카오의 자회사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안 짚어보고 넘어갈 수가 없겠죠. 무려 오늘만 하더라도 무려 20%가 넘는 급등이 나오면서 카카오게임즈의 시총이 4조 원대에서 5조 원이 넘는 그런 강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시총이 5조 2천억 원에 달하는 그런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오늘 상승의 이유는 카카오게임즈의 신작 오딘이 구글과 애플마켓에서 매출 순위 1순위를 기록해서 강세인 거죠. 애플의 경우에서는 출시 첫날 바로 1위를 기록하였고 구글에서는 매출 5위로 기록을 했지만 이제 출시 사흘 만에 이제 구글에서도 1위를 탈환을 하면서 양대 마켓에서 매출 1위를 기록을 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매출 1위를 기록한 게 왜 유의미하냐? 보시면 그동안 1, 2위를 굳건하게 지켜왔던 매출 1, 2위를 굳건하게 지켜왔던 그런 게임이 리니지 M과 리니지 2M입니다. 이 리니지 형제들이죠. 이 강한 리니지 형제들의 매출까지 1위를 뺏었기 때문에 당분간 이제 1위 싸움이 치열하게 진행될 예정으로 앞으로 이제 매출 1위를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을까에 따라서 좀 주가를 유지해주느냐, 변동성이 조금 더 갈리지 않겠나 싶은 그런 구간으로 봅니다. 이제 카카오게임즈의 신작 오딘에 대해서는 무난하게 흥행에 성공을 해준다면은 카카오게임즈의 주가 상승에 예견이 되었다라는 그런 분석들도 많았지만 우리가 이제 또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 이익 성장성입니다. 제가 어제 카카오 커머스에 대해서 풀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익 성장성이죠. 특히 이제 카카오는 이제 자회사 상장을 비롯해서 자회사 계열사의 성장 기대감이 강한 종목입니다. 계열사 가운데 이제 성장성 1위는 카카오 커머스, 작년에는 카카오 커머스였지만 재작년에는 카카오 게임즈가 1위였죠. 이렇게 오딘 흥행을 무난하게 시키면서 올라오면은 이 성장성이 더 높아진다는 것, 그리고 작년에 카카오 커머스가 매출 1위를 기록한 거는 카카오 게임즈가 성장을 안 해서가 아니라 카카오 커머스의 성장성이 괄목할 만큼 높게 나왔기 때문에 1위를 차지를 하면서 이제 카카오 게임즈가 매출 순위 이제 2위로 이렇게 밀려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깊게 저희가 이제 풀어보고자 합니다. 집중해 주세요.
작년까지 우리 시장이 계속 상승했던 이유가 뭡니까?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로 돈을 많이 푸니까 유동성, 자본 유동성 다들 알고 있죠. 주식이고 부동산이고 물가고 다 올랐지 않습니까? 여기서 가장 많은 수혜를 입었던 섹터가 바로 성장주 기술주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아는 2차전지, 그린 뉴딜로 대표되는 친환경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이 큰 시세가 나왔었고, 이제 올해 들어서는 경제 회복이 가시화가 되면서 유동성을 걷어들이겠다라는 시그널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이제 올 초부터는 기술 성장주들이 상대적으로 고전을 보였고, 경제 회복주들, 경기 민감주들이 이제 사이클 바톤 터치를 받으면서 상승을 해왔습니다. 물론 이렇게 경기가 좋아서 나오는 금리 인상기라면 시장이 오르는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 금리 인상기에 시장이 항상 상승을 해왔던 점도 사실이고, 그동안의 수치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여서 확률적으로 접근을 하였을 때 금리 인상 시에 주식시장도 상승의 가능성이 높았다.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이제 긴축이 시작될 때, 테이퍼링이 시작될 때 시장에는 단기적 충격이 불가피하다. 그래서 이 단기 변동성이 일어날 때를 감안을 하여서 저희가 전략을 동시에 좀 가져가야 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어떤 거를 보아야 하냐, 그런 게 이제 문제겠죠. 오늘 시장을 보자면 이제 중화권 증시에서부터 이제 단기채가 만기가 이제 가까워졌는데 이 유동성을 더 풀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중화권으로부터 이제 약세가 강하게 나타났고, 우리나라도 강세, 사실 강보합을 유지를 하고는 있었지만 사실상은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흐름에서 이제 약보합세로 전환이 되어가고 있던 그런 흐름입니다. 이제 집중하세요. 유동성이라는 파도가 빠져나갈 때 지속적인 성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기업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지속적인, 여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겠죠. 지속적인 성장성이라. 제가 오늘도 말씀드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영원한 테마는 실적 테마라고. 코로나라는 변수를 제외하고도 역대급의 유동성이라는 변수를 제외를 하고도 꾸준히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기초 체력이 높은 기업을 말하는 겁니다.
어제 영상에서 짚어드린 카카오 커머스라던가 오늘 살짝 짚어드린 카카오 게임즈만 하더라도 어떤 게 느껴지십니까? 가는 종목은 이제 가격 모멘텀을 더해서 더 가기 마련이고 개별 장세 흐름에서 이러한 경향이 더 두드러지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다시 또 유동성 우려가 고개를 들면서 조금 금요일의 영향도 있지만 좀 유동성 우려가 고개를 들고 있는데 어제는 카카오 커머스, 오늘은 카카오 게임즈에 비추어서 카카오 계열사의 성장성 같이 체크를 드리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시장에 나와 있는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 이제 차트 분석을 위주로 이제 대응 방향성 알려드리고 있는데 단기 변동성을 염두에 두었을 때 정작 이제 긴축과 테이퍼링이 시작될 때 어디를 보아야 하시는지, 어떤 전략을 가져야 하시는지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관심 추천 종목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오늘 관심 추천 종목은 두 종목입니다. 앞서 영상에서도 체크를 해드렸는데 첫 번째 맘스터치입니다. 맘스터치 이제 자사주 신탁 계약 체결 소식에 시세가 나오는 이제 눌림목 조정 나오고 있고요. 눌림목 구간, 공략 구간 이제 4,200원 구간에서 4,300원 구간 이제 눌림목 구간 노려볼 예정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충분히 upside 1차, 2차 전고점까지 이렇게 노려볼 수 있는 구간 체크해 주시고요. 1차, 2차 이렇게 upside 10%, 10%씩 상승 마디 두 군데 이렇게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네오오토입니다. 네오오토 같은 경우에는 개별 기업적으로도 괜찮은 종목이지만 최근에 이제 윤석열 관련주 프레임이 씌워지면서 강한 시세가 연이어서 나온 후 이제 급락 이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정치 관련주들은 단기 급락 조정이 나오더라도 반사 수혜가 나오면서 퐁당퐁당 상승 시세가 나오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1만원 구간 강한 저항대 위에서 지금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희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만원 구간, 만원 아래 구간 이제 9,800원에서 9,500원 구간 노려볼 예정입니다. 이 구간 노려볼 예정으로 눌림목 파동 구간 노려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추천주 에이디엠 코리아 상한가 터치가 있었고 에스티팜 경우에는 이제 수익권이 이제 10% 돌파하고 있죠. 추천주 계속 매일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셔서 이제 지속적으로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